어? 이건 한 거잖아. 자, 여기. 자, 그의 부모님이 아까도 했어. want 오형식 동사라고. 원했습니다. 윤동주가 되기를. to를 써야 된다 그랬죠. 의사가 되기를. 그러나 윤동주가 choose는 이게 O가 두 개 들어가야 현재형이지. 이랬지. 시제는 과거니까 choose O가 하나만 있어야 돼. 그리고 choose는 to를 쓴다. ing 쓰면 틀려요. 공부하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문학을. Literature 또 나오네. 어디에서? 대학에서. 서울에 있는 대학이네. 자, 그의 대학생활 동안 특정 기간이라서 during 쓴 거지. for 아닙니다. 그가 hung out with 어울리다란 뜻입니다. 어울리다. 또는 이래도 돼요. 잘 지내다도 괜찮아요. 어울렸습니다. 다른 젊은 시인들과. Poets입니다. 시인. 자, 그리고 썼습니다. 뭐를? Poetry는 뭐지? 시입니다. 정확하게는 시집이에요. 오케이. 스펠링 조심하시고. 그럼 어떤 시집이냐? 야, 이 where 엄청 중요하겠네. 아까도 말했지만 where 다음에는 어떤 문장이 나온다 그랬어? 완벽해야 된다 그랬지. 그럼 잘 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그가 표현했다 감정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가 감정을 표현한 이런 시를 썼습니다. 뭐에 관해서? 그의 hometown, 고향에 대해서. 서울 와서 있었으니까. 그리고 아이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네. 병렬이. 여기까지 가야 되네. 왜 lost PP형이지? 이것도 별표 쳐야 되네. 여기다 e가 붙여봐. 우리가 왜 broken window라 그래? 창문이 깰 순 없잖아. 깨어진 거잖아. 나라가 뭘 잃을 수 있냐? 잃게 할 수 있냐? 아니지. 빼앗겨진 거잖아, 지금. 그지? Lost가 돼야 돼. 얘가 태어난 게 아까 1917년이었나? 일제강점기 때 태어난 거잖아. 그지? 자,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축하하기 위해서 그의 graduation, 대학의 졸업을 그가 with 다음에는 to를 쓰죠. ing 안 되고. 출판하기를 바랬습니다. 19개. 뭐 그의 시 중에 19개. 시를 19개 출판하고 싶었대. Under the title. 무슨 소리야? 어떤 제목 하에서. 이해되겠지, 그지? 그 제목이 바로 뭔데? Heaven, Wind, Stars and Poetry. 이런 제목을 달아서 시를 19개를 쓰고 싶었던 겁니다. 그가 만들었대. 세 개의 카피를 했대. 이것도 또 직접 쓴 거네. 베껴 쓴 거죠, 그죠? 자, 이거를 by hands. 지금 세 개라고 나온다. 그 아까 했던 거 기억나네? One, another, the other 이렇게 나와야 되네. 맞아?
자, 이가 붙여봐. 첫 번째 시가. 그럼 당연히 줄 수 있냐? 시가 무슨 수로 줘? 그러니까 또 수동태가 돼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주어 이가 쓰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야, 능동수동 할 때. 주어졌다. 누구한테? 그의 가까운 친구인 정병욱이한테. 또 다른 하나 이해되네? 또 다른 하나가 주어졌다, 제출되어졌다. 또 수동태지? 누구한테 주어진 거야? 가장 좋아하는 교수한테. 그리고 그럼 여기서 last one을 다른 말로 쓰면 the othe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지? 마지막 한 권이 보관되어졌다. 누굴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는 자기가 갖고 있던 거지, 그지? 맞아? 누구누구한테 준 거니까 앞에는 다 to, to 이렇게 나와. 근데 자기 자신을 위한 거니까 이건 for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나 내용 반대네. 그의 교수가 아까 이제 제일 좋아하는 교수가 하나 있었잖아, 그지? 이 교수가 조언을 했대. against니까 반대하는 거네. 반대 조언을 한 거야. 그의 계획. 그의 계획이 뭐지? 19개의 시집을 낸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19개 시집이, 19개 시집이 아니지. <laughs> 시집을 하나 내는데 거기에 19개 시가 담겨 있는 거지. 왜냐? 일제강점기잖아. 그 얘는 교수네. 그러면 교수가 생각했으니까. 일본 정부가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Publication 출판을. 동주가 좀 착하게 따랐네. 그 교수의 조언을. 그리고 포기했네요. 과거 과거 병렬로 걸린 거죠. 그의 아이디어는 그의 계획이 되겠습니다. 잘 이해되죠?